어느
야, 38도, 실내가 38도. 야, 이거 오다가 이거 회 이거 갖고 오는 건 아니겠죠? 오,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어이.
Này
아.
đồ ăn, đồ ăn.
<laughs> 아, 와, 드디어 왔구나.
Mềm ấy.
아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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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Không sao hiểu.
<laughs> 야, 드디어 기다리던, 드디어 도착. 한국에서 온 활어회죠, 활어회. 아, 진짜 세상에. 한국에서 세상에. 벌써 이거 생선 비린내가 쫙 올라오는데요. 이건 분명히 매운탕 거릴 텐데. 와, 많이 녹았다. 아, 그래도 야, 와사비. 완전 이건 아이스팩까지 해갖고 온 건데.
별도로 쌌네.
예, 이렇게 해야죠. 야, 잠깐만, 이거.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다 녹았어요.
다 녹았네.
그러니까 이걸 더 넣었어야 되네.
이걸 이 상태로 넣어놓을까?
근데 일단, 아니, 어차피 들어갈 거니까 상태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 배꼽, 아, 얼마 안 녹았네.
안에 건 안 녹았나요?
네, 안 녹았네.
아, 요건 아직 단단하네. 이야. 어우, 그래도 포장 엄청 신경 잘 해줬네요. 아, 대박이다. 잠깐만, 이건 그럼 이게 그럼 매운탕 거리겠네. 아, 아저씨가 포장 기가 막히게 해주셨네, 진짜. 와, 이거 보세요. 매운탕 거리 그대로. 야, 야채, 야. <laughs> 보세요. 무하고 쑥갓하고 다 넣어줬어요. 싹 다 들어갔어요. 와, 대박이다, 진짜. 야, 다 들어가 있다, 다 들어가 있어. 이야, 간장. 간장 진짜 많이 넣어주셨네. 매운탕 이게 소스죠?
이거 초고추.
양념, 와, 기가 막히다. 이거 이제 넣고 이제 매운탕 끓이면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에 여기 매운탕 거리까지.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넣어주셨네. 이 정도면 시켜 먹을만 하죠, 진짜. 다음에는 아이스팩을 이제 개수를 알아놨으니까 더 넣어달라 그래.
여기다 더 많이 넣어.
여기 사장님이 신경 엄청 많이 써주신 거예요, 진짜로. 야. 자, 지금 보시면 이게 저희가 이제 노량진에서 회를 시켰거든요. 회를 시켜서 여기 핸드 캐리 업체로 받은 겁니다. 요게 지금 이제 보면은 광어, 우럭, 도미 이렇게 활어회가 돼 있고, 요 끝에는 이제 저희가 세꼬시를 좀 부탁을 해서 세꼬시거리들. 그래서 이게 거의 한 7인분에서 8인분 정도를 주문을 했어요. 근데 사장님께서 정말 포장도 세밀하게 잘 해주셨고, 또 여기 매운탕 거리에다가 매운탕 안에 들어가는 야채, 양념장하고 와사비, 간장 기본, 무순에 초장 아주 너무 꼼꼼하게 포장도 잘 해주시고 또 양도 넉넉하게 해서 너무 잘 해주셨습니다, 진짜. 이거 오늘 저희 저녁 때 이제 직원들하고 거래처하고 같이 이제 회식을 같이 하려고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게 지금 배송은 하루 만에 온 거고요. 이거 오기 전까지 얼마나 마음을 졸이면서 기다렸는지 생각보다 매우 잘 왔습니다, 진짜. 만족합니다. 베트남에서 한국 회를 이렇게 정말 놀랍습니다, 진짜. 어우, 나이스예요.
거 있잖아. 납작한 거 그거야.
와. 야, 베트남에서 회를 먹을 줄은 진짜 꿈에도 몰라.
Tết giờ mới gặp nhỉ?
Gặp ai? Con ơi ngon.
Em
도미요, 도미.
Thắng
야.
không bỏ của cho anh người.
어때? 괜찮아? 맛있어?
Mấy ngày trước này.
맛있어요.
진짜?
이거 한번 싸서
걔는 또 먹을만해?
Mình ăn được không?
회를 싸서
맛있어요.
표정은 별로 안.
김 좀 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김치하고 싸 먹어도 맛있어요.
와. 간장 같이 먹자.
Có ai đấy?
한잔해.
Đám cưới à?
À.
Con Hiền.
그래갖고
Hiền thì con rời dậy anh ạ.
À,
김치하고 이거 먹어봐봐.
Hiền con Đợi
à 한미연에 kết hôn 있어요.
히엔도 안 왔어?
장.
예.
네, 애식장 애식장에서
히엔은 안 올 줄 알았어. 히엔은 이런 거 잘 빠지대.